자, 오늘도 밖으로 쉐리키 나가고 있지예. 네, 오늘 멀리 가야 됩니다. 저 멀리 전라도 나주까지 가가지고 생태계 교란종 드글드글하다거든요. 그거 한번 잡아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세 시간을 달려서 쇠가빠지 달려가지고 도착했습니다. 근데 물색이 지금 똥물이면 똥물. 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샤발라네. 오늘 그리고 혼자 온 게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초티비 마초입니다. <laughs>
같은 뭐 전라도 지역이니까 내보다 아, 나도 둘 다 첫 경험이네.
전혀 모릅니다, 형님. 저는 아예 모릅니다. 그러죠. 첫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역시 역시 마초님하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laughs> 가보시죠.
뿅. 돌멩이 디비볼까 혹시 있을 줄 아나?
가재보다 돌멩이가 작은데요, 형님?
아, 그렇지.
예.
없어 없어 없어.
장마에 다 떠나 내려간 건 아니겠지?
어, 항상 우리 오면 비가 오더라.
이러면 안 되잖아요, 형님.
비를 몰고 다니는 것 같아.
예. <laughs> 자, 여러분들 미국가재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에 그러죠.
<laughs> 얼마 안 됐네?
일 급 뭐, 아니, 뭐였냐.
<laughs> 일 급 비밀?
응. 자, 여러분들 이 미국가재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시월 달에 환경부에서 일 급 교란종, 생태계 교란종.
어. 아, 일 급 교란종. 일 급이면은 상당히 질이 안 좋다는 거네.
그러지. 아주 나쁜 놈이지, 형님.
아.
요놈이 또 성질도 더럽대, 형님.
아.
누구 닮아 없어.
누구?
누, 누추리야?
아, 누추리, 씨. <laughs>
<laughs> 이 녀석은 수입도 안 되고 유통도 안 되고 사육도 안 됩니다. 아무것도 안 돼, 지금.
판매 안 되고.
그렇죠. 타 지역도 가면 안 된다더만요, 이 녀석을 가지고.
그 지역에서만 가능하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 안 돼.
아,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잡으면 바로 여기서 없애버리든가 해야 되네요. 아니, 바로 먹어버리든가. 형님 뭐 그런 거 먹을 수 있잖아요.
기생충.
아무 상관 없어요, 형님.
그 <laughs>
폐만 아프면 돼. <laughs> 자, 여러분들 다음 포인트로 또 이동합시다.
히리.
<laughs> 아, 근데 형님, 요거 유튜브를 하면은 살이 빠져요.
빠진 것 같은데.
아니, 빠진다니까요, 형님. 빠지는데 제가 캐릭터를 잊어먹지 않으려고 형님 계속 유지를 하는 중입니다.
아, 쯤에서 여러분들 마초티비 첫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지어트.
<laughs>
여러분들 완전 미키스요, 물 색깔이. 완전 전문가구만 이거.
와, 바로 뭐 적응했다 봐야지. 들어 들어 들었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형님. 아, 우리가 이 족대가 초보구만. 어, 여기 돌이, 어, 죽어본 것 같다. 나도 발표하고 방금. 베스다.
족대로 잡은 게 발로 밟아 잡았네.
밟아, 밟아 잡아. 베스 새끼 아니야?
나 민, 민물 전문인데 배스다, 배스.
이건 죽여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 사는 거 맞아요? 가지 이번 장마에 다 떠나 내가 볼까? 요 밑에 있다 그랬습니다.
아, 요 뚜개 밑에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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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형, 여기, 돼, 돼, 돼. 잠깐만.
가재라고?
방 가재였습니다, 가재. 이만한 뒤 막 후진을 해볼 때, 형님.
후진한다, 후진한다.
저 앞에 가면 뭐 있겠지, 형님. 와, 저거 뭐요, 저거 뭐요? 뭐요?
배스. 나, 나 이름 잘 잡는다.
들어가요, 들어가. 그러지, 형님. 그거지. 그거 뭔데, 형님?
잡았, 잡았어, 잡았어. 이게 예쁜 애들은 수컷이라 봐야지.
예.
갈견이 아니면 피라미야. 아, 나도 두 가지가 비슷해가지고 피라미 같아, 피라미.
어, 어.
피라미 수컷. 이야, 이거 내가 생각해도 잘한다. 너무 잘한다.
잘하죠, 형님.
이야, 이거.
이제 여기서 골라내면 돼요?
오, 큰 거 잡았다.
뭐요?
와, 피라미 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거 같은데.
뭐요?
이거 학교에 보고해야 된다. 이 정도 피라미면은 노란빛이 나는 게 갈견이거든. 내 생각에는 갈견이 같습니다. 이게 맛있거든, 바로 먹으면은.
아, 아, 아니요.
빙어처럼. 음. <laughs>
<laughs> 다이어트죠. <laughs> 이동.
포인트 이동. 길이
아니, 올챙이는 많대, 형님.
많다고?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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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고?
어, 이거 아니요? 이거 아니요?
와, 진짜, 진짜, 이거, 우와, 이거지, 이거지.
어, 이거잖아, 형님. 와, 크다. 자, 여러분, 이게 미국 가재입니다.
와, 포란했다, 포란했다.
아, 예.
암컷. 암컷을 잡아야 아무래도 얘는 새끼 깐다고 생각해봐. 몇 마리야?
어, 이백 마리씩 배에 까고 댕긴대, 형님.
그러니까 많게는 한 삼백 마리까지도.
예. 와, 우렁이 알라고 있다. 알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
이거 되게 좋은 자료니까 한 시간 동안 딱 대고 있으세요.
뭐야, 아무것도 없다, 이제.
맞아. 좋아.
에? 가재라고요?
백스텝 오지네.
봤어요?
못 잡았지.
뚝뚝뚝뚝 가네. 내 말이 그거라니까, 형님.
쭉쭉쭉 이리 가네, 이렇게.
자, 갑니다. 그렇죠.
오, 이게 거진 나르는 돈가스라 봐야지.
거진 그렇다고 봐야죠. <laughs> 멍해.
오, 여기 느낌 있는데?
가지 있다. 봐봐, 봐봐, 봐봐. 어, 어, 곽피디.
뭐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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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저도 있다.
어, 곽피디. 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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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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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천천히.
그냥 손으로 잡는 게 더 낫지 않아?
아니, 그래도 되겠네, 저거. 예.
오, 잡았다, 잡았다.
어, 봐봐.
잡았?
우와! 세 마리.
오호, 좋아.
잠깐, 또.
근데 이런데 있구나, 진짜. 막 이게 처음이니까 되게 신기하다.
온 김에 한번 쑤셔나 봅시다, 풀 있는 데를.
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이 손목 스냅 예사롭지 않아?
그러죠? 와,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어, 뭔데?
이거 뭐예요? 나는 아예 민물고기 아예 모릅니다.
어, 이게 가시가 있으니까 이 위에, 위에 지느러미, 옆에 지느러미 가시가 있어가지고 동작에 일명 빠가사리.
아, 조심해야 돼. 동작에 맛있는 거요? 난 들어는 봤죠, 빠가사리는.
완전 맛있지 이거. 빠가사리 매운탕 최고지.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작다. 그리고 그리고 작아.
아, 자가 방생합시다, 형님, 이거.
이 잠깐 이 밖에 안 돼.
형님, 우리는 대국박도 이거보단 큽니다.
<laughs>
이거 방생합시다, 형님, 이거는.
이거는 뭐 작으니까 뭐 살려줘야 될 것 같아. 어. 저리 가라.
여러분들 여기가 뭐 개체수가 뭐 겁나게 많아. 근데 시야가 안 나오니까 뭐 어떻게 방법이 없네, 방법이.
음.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만 합시다, 형님. 자, 여러분들 잠깐 가다가 지금 가지가 있어. 네, 진짜 대박이에요.
심지어 여기 지금 차, 찾길 찾길.
예. 네. 아, 가지 어디서 봤냐면 저기 있잖아, 봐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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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있잖아. 가지, 예.
오, 진짜네?
있다니까, 형님.
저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대박, 대박. 잡았다. 와, 무슨 일이고. 그 이런 고인물에 있구나.
이제 맑아야지, 형님. 뭐 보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잘 잡는데 우리가 이만큼 개체수가 많다는 게 길바닥에서 놀고 있어. 근데 또 한 마리밖에 없노. 아, 나 이렇게 거미줄 한 바가지 묻었다. 짜말라네. 한 마리 발견하면 또 백 마리 있는 것 같아가지고 또 오분이 된다니까 자꾸. 아, 너 한 마리 왜 걸렸냐? 너 때문에 또 온 동네방네 수색을 다 하게 생겼네. 국내 최초다. 차 타고 가면 잡는. 다음날이 됐습니다. 음, 잠을 못 자가 몇 시간 못 잤습니다 지금. 와, 어제보다 확실히 물 색깔이 좋네. 자, 돌멩이 들어보고. 음, 그냥 쉽게 나오는 놈은 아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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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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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있어요. 보여야지. 방금 봤는데.
잡았다!
그죠, 있죠? 어, 있다니까.
와, 크다. 오, 무조건 크네. 마초가 눈이 좋습니다. 와, 제일 큰 놈 잡았어요. 자, 넣어주고 쏘골탕. 오케이. 제가 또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이런 또 느낌이 있거든. 느낌만 있네. 아.
와, 잡았다!
잡았다고? 무조건 돌멩이 밑에 있어. 우와, 무조건 크구나.
완전 다 성체입니다, 형님, 여기 애기들은.
어,
그지 뭐, 미끄러졌다고 봐야지.
있어.
아니요. 아, 바지가 질질 내려.
<laughs> 옳지, 옳지, 잘한다. 그거지 이제 못 올라온다 봐야지.
형님, 내가 맘먹고 바로 포탑 뛰봅니다.
어어어.
내가 안 보여줘서 그러지. 나는 십이 기통이거든, 형님.
또 공. 어.
<laughs>
뭐가 방금 <laughs> 올라올라 했는데. <laughs> 방금, 방금 뭔 소리 났는데. 지금, 오, 오, 와, 봤습니까? 마초티비 이렇게 날렵합니다.
말했지, 형님. 십이, 십이 기통이라고. <laughs> 삐꾸 형 뭐 잡는 게 하나도 없구만. 형님, 지금 뭐 얻어가려고 온 거 아니죠?
아, 들켰노. 그거진 그렇다 봐야지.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다. 한 마리 잡아볼게요. 아, 이 느낌 좋다. 이번에는 한 마리 있겠지. 이게 없다고? 나 뭐하냐? 히리 좀 못 잡았어요. 사십여덟 번째 포인트 이동 중입니다. <laughs> 오, 이 느낌이 좋다.
어, 겁나 깊은데요? 수영하고 싶다.
잡았다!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보여요, 근데?
어, 물이 깨끗하니까 드니까 가만히 있어.
어.
제가 한수했습니다. 근데 포인트 한 번 옮길 때마다 한 마리밖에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거는 잡는 게 많이 보이겠지만은 진짜 한 포인트 가면 삼십 분씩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무조건 있겠다. 가자 가자.
가재 안 잡아봤구만요.
아,
한 방에 들으면 도망가요, 가재는 형님. 한쪽으로 막고 딱 이렇게 들어주는 거죠.
근데 가재가 없었어.
그랬습니까?
음. <laughs> 칠만 오천육백팔십구 번째 포인트 이동 중입니다. 짜발라네. 바로 여기서 잡으면은 끝나는 거야 내가. 팔만 오천육백 대장경 포인트입니다. 예, 제발 저기는 있어야 되는데 이 정글 숲을 또 헤쳐가야 됩니다. 예, 팔만 오천 대장경 포인트도 꽝입니다. 구만 대장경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거의 펜트하우스 수준인데.
물에 넣을까요, 형님, 핸드폰? 네, 물에 넣을까요, 핸드폰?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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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지막, 마지막이니까. 수중 촬영. 오, 이거 없다고?
없습니다, 없어요. 지금 포인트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제일 처음 왔던 포인트 초심을 찾기 위해서 여기서 피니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고 만다. 소도비치 보비다운 보비다운 소도비치 보비다운 바이게 레디. 사람이 구만 포인트 정도 오면은 이렇게 미쳐갈 수가 있습니다. 예, 돌멩이 좋다. 야, 느낌 좋거든요. 말씀드린 순간 그진 잡았다 봐야지.
가만 보면 이런데 누트리아는 요런데 굴을 파거든요. 갑자기 정신이 미쳐가고 있습니다. 없어요. 없는 겁니다. 미국가재 없어요. 일본가재를 잡든가 중국가재를 잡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가재는 없습니다. 없는 겁니다. 뭐 드는겨 뭐디여. 두리번 <laughs> 두리번 촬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잡는 데 집중하고 있어요. 어어 씨, 됐다 됐다 됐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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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열 번째입니다. 봤습니까? 구만 오천 포인트에서 피니시. 예. 아, 악조건 속에서도 지금 열 마리 딱 잡아가지고 이름하여 미국가재 마라롱샤 한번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세! 까꿍 김치. 지기지기 짜까짜까 쪼꼬쪼꼬쪼.
자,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이 녀석을 잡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녀석한테는 물곰팡이 균이라고 아파노마이, 아이씨, 뭐 이리 어려워. 아파노마이시스 아스트라, 아이씨, 아파.
아스트라 제네카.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깨끗하게 다 닦아가지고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민물가재로 가장 유명한 거는 뭐라고 할까? 마라 뭐?
마라롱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맥주 한 캔 들어가고, 기본 베이스 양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진 마늘 두 스푼, 다진 생강 한 스푼.
아, 냄새 좋다.
그러죠. 그리고 고량주나 소주가 있으면 사분의 일 컵 정도 넣으면 됩니다.
생강주는 생으로 먹는 게 아니네. 양념 베이스를 먼저 깔고.
그러죠. 와!
와, 또 양 세다.
와, 화가 나불라, 막 먹으면. 아, 형, 코가 아픕니다. 코가 아파.
맛을 한번 봐야지.
요즘 애들은 짜장면처럼 마라를 먹는답니다.
우와! 중국 사람도 대단하네.
아, 그거 장난 아니죠, 그 사람들은, 형님.
와. 니 치팔르마?
족방미야? <laughs> 아니, 근데, 요 족방미야도 니 밥 먹었냐? 이거, 이거 똑같은 말입니다.
아, 똑같은, 똑같은 의미지. 어, 니 먼저, 아, 그래.
다이빙?
우와, 필수 맛있다.
글쎄, 맛있어.
색깔 벌써 예쁘게 납니다. 사이즈가 엄청 커.
어, 그러죠.
와.
이거 중국이나 미국에서는 형님 즐겨 먹는 식재료랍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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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식재료로 우리나라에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분명히 관상용으로 키우려다가 내가 죽여보기는 좀 그러고 키우기는 귀찮고 그러다 보니까 에이 그냥 살아라고 던져보기 이 상황이 나온 거지.
음. 어. 어.
자, 이제 대파부터 넣읍시다. 대파 한 개.
깨, 좁게 치고, 깨, 깨.
자, 여러분들 한 잔 드십시오.
앉아주십시오.
자, 음, 나는 이 마라 뭐예요 형님? 샹거?
머리가 좀 나쁘네.
어이씨, 이거 뭐. 아, 그래, 마라롱샤.
마라롱샤라고. 서른마흔다섯 번 얘기했나.
어. <laughs> 마라롱샤보다는 나는 이런 데서 비 오를 때 형님 삼겹살이나 살 구먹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아, 그러니까.
그거 제 숟가락이에요. 형님 거 지금 쓰지도 않고 나까만 계속 빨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서로 주고, 물고 빨고 해야지.
이건 국물을 먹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형님?
한국 사람들은 또 찌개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자글자글하면 이 국물 먹고 싶거든.
그러죠. 근데 이것도 감칠맛은 납니다, 형님. 나름대로. 추가리를 넣었어야 되나?
한국 맛이 좀 들어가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러죠?
어, 청양고추네?
근데 안 맵습니다, 이게.
어, 거의 고추라고 봐야지.
이걸 내가 봤을 때 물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물을 넣어야 돼.
물을 좀, 좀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물을 넣어야 돼. 여러분들, 이 미국 가재가 이 왜 교란종이냐면 번식을 일 년 내도록 해.
아, 아, 야, 재미를 좀 본다는 얘기구만.
그러니까 얘들, 그러니까 애들이 오 년 정도 산다고 하더라고, 애들이.
<laughs> 아, 사 개월 만에 성체가 되고 또 알을 놓고 알을 놓고 이렇게.
그렇지. 알 놓으면 한 번 넣으면 또 이백 개 내외로 나오니까. 이제 뭐, 이제 먹어도 되겠다.
예. 예. 여러분들 이제 다 완성됐습니다. 기대되네.
나는 이거 큰 거 두 마리만 먹으면 돼. 이 덩치가 있으니까 여덟 마리 무주고.
어, 다섯 마리씩 먹어야지, 형님. 안 돼, 형님. 그렇게 안 되지. 어, 나 요즘 다이어트 좀 해.
넌 조, 조금 예민하네.
아, 아니.
예민하네? 화났네. 장난인데 왜 그래? 진지하게 받지마.
<laughs> 이게 더 열받는 것 같습니다. 자, 먹어봅시다, 형님.
자, 요거를
까갖고. 자, 여러분들 요만합니다. 까면. 깨는 안 뿌립니까?
깨 쫓게 쳐야 되는데.
예.
깨 쫓게 치고 깨 깨 깨 깨 깨 까리게 깨 붐붐붐 까리게 깨 붐붐붐. 요 정도로 딱 무줘야 먹을 수 있거든.
형님, 봐봐요. 다 깨요.
나는 요거 딱 찍어가지고 강정맹키로 짠, 짠, 찹찹찹.
아, 음. 자. 아니, 근데 본연의 맛을 모르겠어요. 깨를 너무 쪼그려 갖고.
흑내 있네.
있어요?
응, 나 몰라. 난 내장까지 먹어가지고.
아, 근데 내장은 안 건드렸습니다. 내장은 형 또, 혹시 모르게 내장은 또 안 건들지, 형님.
아, 난 건드렸는데.
아, 그 형님은 뭐, 누트리아도 먹는데 뭐, 내장이 막.
<laughs> 와, 어.
<laughs> 본연의 맛은. 예. 그냥 맛있는 새우인데, 그냥.
음?
탱글탱글하고.
이건 그냥, 그냥 새우네. 구독은 언제 할 거요?
뭐, 길게 끓고 있어? 시간 나면 해야지. 근데 계산 잘못했어. 오만 원, 아니.
구독은 언제 할 거요?
뭐, 길게 끓고 있어. 시간 나면 해야지.
그건 또 뭔 소리요?
아니, 뭐, 말도 안 했어요, 형님. 나. 왜 안 해요, 형님? 음.
근데 구독은 언제 할 거요?
뭐, 길게 끓고 있어. 바로 해야지. 근데 생각해볼게. 음, 아니다. 근데 생각해볼게 아니. 음. 근데 생각을 해볼게냐?
전라도에서 왔어. 생각해본게.
<laughs>
<laughs>
다시 한번 갑시다, 형님. 음.
처음부터.
네. 음.
구독은 언제 할 거요?
뭐 길게 끓고 있어. 바로 해야지.
아, 나구나. 아, 씨발, 진짜 어렵네. 음.
구독은 언제 할 거요?
뭐 길게 끌 거 있어. 바로 해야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계산 잘못했어.
그게 뭔 소리요?
구독자 칠만 원 너무 적소. 십만 원 돼야겠어.
마초가 어찌 한입 갖고 이랬다 저랬다 하오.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하오. 구독하오.
대사 짧아서 다행이네.
그러죠. 길었으면 오늘.
바로 바로 차일 뻔했네.
야, 근데 곽 피디 왜 아까 마지막 대사 없지? 바로 차는 거.
이 치팔로마?
족파매요?
아, 마늘 맛있다. 마늘 먹어봐.
어, 마늘 있어야 되나, 게?
사람 돼야지.
음.
음.
형 원래, 원래 마늘 좋아합니다.
음.
음. 음.
아! 잘 묵다. 아, 오랜만에 또 멀리 또 전라도까지 츠기 와가지고 우리 또 사랑하는 마초 동생 만나가지고 생태계 교란종 유에스에이 가재 같이 퇴치하고 먹어봤는데 은근히 맛이 괜찮네.
<laughs> 못 먹을 정도가 아니고 우리가 흔히 시켜 먹는 마라, 마, 마라, 뭐예요?
아니 맛이 응, 응. 마라 <laughs> 또 아직도 모르네.
어, 마라롱샤. 우리가 흔히 배달로 시켜 먹는 형님, 마라롱샤랑 뭐 별 차이 없습니다. 내가 해도 팔아도 되겠네, 이 정도면.
맛있어, 맛있어.
어, 가지 잡는 게 어려워서 그지.
그렇지.
하루에 한 팀밖에 못 받아.
다시는 다시는 이건 안 하겠습니다.
<laughs> 음, 이거는 이건 못 하겠고.
이건 안 하고 붉은 기거북 한번 음
음, 먹어야 돼요?
먹어야지.
아까 그 대사 뒤에 없냐, 또?
<laughs> 이 치발로마?
<laughs>